솔직히 저는 지금 얘기할게요. 지금 얘기하는 게 맞겠죠? 이길 것 같습니다. 셰필드가 이러다가 나자빠진 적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잘만 묶어낸다면 셰필드 집니다. 이거 이길 것 같아요. 저 이런 적은 없거든요. 한 번도 제가 득점도 나오기도 전에 이긴다 진다 얘기 안 하는데 이건 이길 것 같아요. 셰필드가 지치게 해요. 축구를 지금. 너무 압박이 강합니다. 너무 압박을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과할 정도로. 물론 이러다 한 점 넣으면 모르겠는데 한 점이 들어가더라도 첼시가 뒤집을 것 같아요. 지치기 딱 좋은 축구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거 지치기 너무 좋은 축구예요. 너무 미친 듯이 뛰고 있거든요. 이게 팀 단위 압박이면 지칠 리가 없거든요. 투헬 감독이 잘하는 게 또 팀 단위 압박이기도 하고, 후반에 어떤 컨셉을 들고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플랜이 있어서 좀 지쳐도 되는 선수들이 이렇게 압박을 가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전반에 넣어도 돼. 내가 굳이 후반이라 그랬다고 후반에 넣지 않아도 돼. 전반에 넣으면은 <laughs> 그렇지. <laughs> 와, 말하고 있는데. 와, 말하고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와, 말하고 있는데. 아이, 나 몰랐잖아. 난, 난 늘라 그러는지 몰랐잖아. 너무 벌어졌어요, 공간이. 순간 공간이 너무 벌어졌거든요. 지치기 마련이에요. 너무 압박이 너무 미친 듯이 가한다고 생각했었어요, 솔직히 압박을. 자, 루디거. 잘못 봤지 나? 아니, 뭐 이렇게 먹히냐. 야, 이거는, 야, 이건 전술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위험한 찬스도 아니고 이게 뭐야. 뭐야 이게. 걷어내든가. 어, 기분 되게 나쁘다. 잘하고 있었는데. 어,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뭐 전술상으로 먹혔으면 이해나 하지. 어, 베르너, 베르너, 베르너. 피케이! 피케이! 어이, 피케이. 피케이. 이거 안 봐요, 이거? 이거? 야, 이건 걸렸잖아. 이건 아예 몸이 접촉이 있었잖아. 그래, 이건 찍어야지. <laughs> 그래, 이건 말도 안 되지. 이걸 안 찍으면 니가 말도 안 되지. 아, 나이스. <laughs> 네, 축구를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첼시 대 셰필드, 셰필드 대 첼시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가 세 골을 다 넣어내면서 첼시가 대승한 것처럼 보입니다. 루디거의 자책골만 아니었다면, 루디거의 자책골만 아니었다면 클린시트까지 가져갈 수 있었던 좋은 경기였는데, 어쨌건 루디거가 자책골을 하면서 이 대 일, 셰필드가 일, 첼시가 이, 삼 연승을 거뒀다는 얘기부터 드리면서 경기 리뷰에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투헬 감독이 여전히 쓰리백을 들고 나왔고 제임스 칠월 정도만 바뀐 걸 제외하면 마운트도 그대로 역할을 맡았고 어쩔 땐 풀리식 베르너 이런 식으로 투톱을 하고 뒤에서 마운트가 받치는 느낌이었잖아요. 그 느낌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술적으로는 크게 뜯어볼 게 없는데 칠엘이 조금 눈에 띄었습니다. 피케이를 만드는 것 때문에 눈에 띄었다기보다 옵사이드로 끝나기는 했지만 피케이를 만드는 걸로 눈에 띄었다기보단 공수에서 알론소보단 빠르니까 좀 빠르니까 베르너 어시할 때 조금 시발점이 돼주기도 하고 수비적으로도 많이 들어와주고 좋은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칠엘의 heatmap입니다. 많이 움직였다는 게 보여지잖아요. 음, 전체적으로 칠엘은 피케이 때 아, 그 피케이는 굳이 내줄 필요가 있었나? 아, 왜 거기서 반칙을 했지? 옵사이드로 끝났지만 음, 그런 문제만 빼고 나면은 칠엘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론 쓰리백에선 알론소가 조금 더 좋은 느낌이에요. 왜냐면 공격적으로 파괴적이니까. 하지만 칠엘도 투헬 감독이 고려해볼 만한 옵션이다. 왜냐면 공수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으니까. 공격은 알론소만큼 못할지라도 공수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선수니까 좀 고려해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셰필드는 간단합니다. 그들이 지난 시즌 그리고 올 시즌부터 잘하던 거, 전방 압박을 강하게 가져가주면서 상대가 이 실수를 나게끔 하는 거, 전반 초반에도 그랬고 뭐 실점했던 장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어 좀 첼시를 압박해가지고 실점하게 만들게끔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축구는 제가 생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치기 마련입니다. 리즈전이 그랬고 셰필드전이 그랬습니다. 전반 이십오 분부터 선수들이 급격하게 지치는 느낌이고 공수 간격이 갑자기 벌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많은 압박을 가져가다 보니까, 그리고 개개인이 너무 무리해서까지 압박을 해버리다 보니까 확실히 셰필드는 금방 지쳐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가장 아쉬운 선수가 누굴까? 그렇게 생각해보면 코바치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롱패스 성공만 여덟 개, 그리고 지루나 베르너한테 내주는 키패스, 살짝 찍어 올리는 키패스 있지 않습니까? 그게 너무 좋았는데 죄다 득점이 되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코바치치가 스탯을 쌓을 만한 그런 찬스에서 지루, 베르너가 득점을 못 해주면서 코바치치는 그거는 좀 아쉽지 않을까. 코바치치가 램파드 체제 그리고 투헬 체제 이렇게 오면서 유일하게 단점으로 거론되는 게 스탯을 못 쌓는다. 공격적 스탯을. 투미들밖에 안 되니까 조르지뉴 아니면 코바치치가 어느 정도의 스탯은 도움을 줘야 되는데 전혀 못 쌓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코바치치는 그런 억울함이 있을 것 같고요. 오늘 공수에서 제가 알기로 패스는 가장 많이 했습니다. 가장 많은 패스를 뿌려줬는데 롱패스 성공도 높고 패스 성공률도 이 정도로 높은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원을 좀 지배한 느낌이에요. 어, 확실히 코바치치는 투헬 감독을 잘 만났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첼시 와서 사리 감독, 램파드 감독을 겪었지만 투헬 감독에서는 제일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코바치치는 좀 이렇게 자유도를 주고 너 하고 싶은 거에 전진 드리블도 하고 공격 이렇게 공격 활로도 좀 열어보고 좀 조르지뉴도 덮고 전체적으로 활동량을 넓히니까 코바치치 많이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다만 베르너의 발군이 눈에 띄었습니다. 베르너는 실점하자마자 바로 침투를 들어가면서 피케이를 얻어냈거든요.
골키퍼한테 딱 걸려 넘어지면서 피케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뿐입니까? 전반에서 자기가 좀 침투해서 들어가서 어시를 딱 내줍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베르너의 장점인 어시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신이 약간 부상, 좀 통증을 느낀다 그래야 되나? 통증을 느끼면서 칠십오 분에 교체될 때까지 정말 공격적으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이게 베르너의 heatmap인데 정확하게 베르너가 좋아하는 위치, 왼쪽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위치잖아요. 어, 거기에서 많이 분포되면서 지루보다도 베르너가 눈에 띌 정도였으니까. 램파드 체제에서는 지루가 항상 눈에 띄었어요. 베르너는 눈에 띄었던 적이 그렇게까지 없을 정도거든요. 음, 투헬 감독 체제에서 네 경기 만에 빛을 발하면서 투헬 체제에서의 베르너도 조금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득점은 없었지만 어쨌건 어시를 해내면서 피케이도 만들었고 어시도 만들 정도로 오늘 아주, 어, 엠오엠을 줘도 모자랄 정도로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운트는 점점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마운트가 공수에서 오늘은 정말 수비적인 가담도 정말 발군이었고, 아 진짜 좋네요. 이게 전체적으로 킥력도 그렇고 경기를 읽는 것, 그리고 본인이 볼 키핑하는 거, 패스 뿌려주는 거, 점점 약간 큰 육각형으로 커가는 미드필더, 육각형 미드필더라는 얘기가 꼭 있잖아요. 그것처럼 큰 미드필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잘 커주다가 득점력만 좀 갖춘 미드필더가 되면 정말 램파드가 될 수도 있겠다. 램파드 유산 중에 가장 큰 유산 중에 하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 음, 오늘 마운트가 득점해내면서 좀 더 경기를 편하게 가져간 것도 있고요. 마운트의 걱정은 뭐냐면 램파드 체제가 끝나고 투헬 체제에서는 먹힐까라는데 아마 첼시에서 지금 마운트를 밀어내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당장 지에흐도 못 나오고 있고 하베르츠가 있어도 경쟁해볼 만하거든요, 마운트가. 그렇기 때문에 오도이 마운트가 지금 첼시에서는 경쟁하기 가장 어려운 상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이거 하나는 솔직히 열받습니다. 뭐냐면 루디거의 자책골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루디거가 걷어낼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루디거만의 탓은 아니에요. 왜? 조르지뉴, 코바치치가 들어오는 선수를 안일하게 막고도 있었고, 루디거가 일단 일 차적으로 등을 져주고 맨디가 나오는 걸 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뭐랄까 사인 오류, 사인 오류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이해를 하는데 그럼 이렇게 옆으로 걷어내야죠. 백패스를 하면서 넣었잖아요. 아, 이거는 루디거가 그 전에 어떤 변명이 있고 그 이후에 어떤 변명이 있더라도 자책골을 자기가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실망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건 뭐냐면 베르너가 물론 통증으로 빠졌다고 하지만 베르너가 나가고 캉테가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지루는 나갔어요. 오도이가 있었으니까. 그렇다면 뭘 할까 했더니 마운트 오도이를 세워놓고 약간 삼 오 이? 약간 제로톱 비슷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간격을 확 좁힌 거죠. 간격을 확 좁힌 거죠. 중원은 하나 더 두고 수, 공격을 빼가지고 좀 간격을 좁힌 느낌인데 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건 잡아냈잖아요. 맨디의 선방이 있든 뭘 하든 어쨌건 잡아냈기 때문에 투헬의 마지막 이 전술은 좀 신선하기도 했고, 음, 전체적으로 뭐 캉테 하나 더 넣어서 수비형 미드필더, 어쩌면 box to box 약간 그렇게 넣어가지고 수비력을 가담하는 거, 수, 수비력을 강화시키는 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셰필드 꽤 어려웠습니다. 원정이기도 했고 셰필드가 제법 강하게 나오면서 아, 자칫 잘못하면 무승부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했지만 음, 첼시가 승리를 걷어내면서 어, 첼시는 쾌조의 삼 연승을 걷어내게 됐습니다. 투헬 감독 체제가 들어서면서 조금씩 조금씩 첼시가 자리를 잡더니 드디어 사 위권하고 일 점 차입니다. 꽤 많이 쫓아온 거죠. 자, 첼시가 차근차근 승점을 쌓아가면서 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